왜곡된 한국 고대사 속에 감추어진 진실. 정치와 역사 이 대 칠 편. 제사태자와 호동태자. 좌, 우 모두 남당유고 기록인데 내용이 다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사오는 해소의 딸과 사내의 딸 두 명인데 둘은 고모와 조카 사이죠. 좌 열전에는 제사가 형이라고 했지만 우 고구려기에는 호동이 형이라고 하였습니다. 남당유고 기록에 아버지가 두 명 이상인 경우는 있지만 어머니가 두 명인 경우는 없죠. 아버지는 인지하지만 어머니는 임신으로 출산하기 때문에 어머니가 두 명이 되는 혼란이 없습니다. 제사의 사십팔 년 출생설은 허구입니다. 적어도 제사의 아버지가 유리왕이라는 기록이 허구임을 증명합니다. 서기 이십이 년 출생, 서기 백이십일 년 사망, 춘추 백 세로 사망했다는 가설이 설득력이 있습니다. 좌는 후한서 동이열전의 기록이고 우는 삼국사기 고구려본기의 기록이다. 삼국사기에는 백이십일 년에 태조왕 궁의 사망 기록이 없는데 후한서 동이열전에는 사망 사실을 기록하였다. 후한의 조정에서는 실제로 조문 사절을 보냅니다. 백이십일 년 후한의 조문이 이루어지고 고구려왕이 죽었다고 기록하였지만 실제로는 죽지 않고 나타나기 때문에 후한서 본기에는 기록이 사라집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정 사조선정과 한국고대 사료가 불부합하는 사건입니다. 본 내용은 남당유고 고구려기의 내용이다. 백이십일 년 고구려에서는 상황 신명선제 제사가 사망하였고 후한의 조정에서 조문하였다고 하였다. 후한서 동이열전의 기록이 옳음을 증명하는 고대사 사료입니다. 또한 태조왕 궁은 사망하지 않았으니 삼국사기 기록과 모순되지 않는 것입니다. 삼국사기에 인용된 해동고기 기록에 궁의 나이 백 세라고 하였는데 제사의 나이로 대입하면 이십이 년생이 됩니다. 동부여 해소가 고구려의 일두이신의 까마귀를 보낸 서기 이십 년 기록과 적절히 일치합니다. 삼국사기 고구려본기에는 차대왕 즉위 당시 칠십육 세, 태조왕은 백 세라고 하였습니다. 남당유고에 의하면 태조왕의 나이는 칠십구 세입니다. 세 살 차이죠. 차대왕이 태조왕의 양위를 기다리지 않은 조급함은 여기에서 왔습니다. 매우 합리적입니다. 백육십오 년 사망한 태조왕과 차대왕은 각각 구십팔 세, 구십오 세입니다. 해동고기에 백 세까지 산 사람이 있다고 하였지만 대상자 없으므로 제사에게 대입하면 여러 사료와 적합하게 일치함을 보여줍니다.
우는 후한서 동이열전, 좌는 남당유고 제사태자 열전입니다. 좌우가 서로 다른 기록처럼 보이지만 제사가 목숨의 위협을 받은 것은 호아가 궁을 임신했을 무렵입니다. 모본왕 해우의 보위를 가장 가장 위협할 인물은 제사의 아들 궁이기 때문입니다. 해우가 보위를 이을 적자이지만 궁이 상위 버전 호환이기 때문입니다. 궁의 외할아버지가 고구려 후계 계승 영순위였던 도절태자로 보는 이유입니다. 궁의 외할머니 고여와 도절태자의 비파소 선도성모는 모두 대소왕의 딸입니다. 이를 자매혼이라고 합니다. 민중이 오래 살았다면 궁에게 나라를 전했을 것입니다. 동급 버전이 있어도 해우가 연장자이므로 지위를 지킬 수 있었지만 궁에게는 순위에서 밀리는 형상이었습니다. 민중왕의 황후인 오후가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오후가 궁을 죽이고자 하였으나 궁은 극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좌는 남당유고 민중제기, 우는 남당유고 신명선제기입니다. 대무신왕의 후계자로 처음에 적자인 대해태자가 있었고 대해태자의 사망 후 적자인 해우 모본왕이 있었습니다. 대무신왕은 해우가 잔인하고 불초하여 나라를 물려줄 뜻이 없었습니다. 호동과 적통인 오후를 짝지으려 했으나 호동이 자결하였고 만약에 대비책으로 제사를 대무신왕의 아들로 인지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제사가 오후로, 오후로부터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되었고 제사의 아들들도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왕위 승계서열을 처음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주몽과 유리명왕의 남자인 자손이라는 자격을 획득한 것입니다. 오른쪽 별자라는 의미의 해석 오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대무신왕의 아들인데 온조의 아들로 키워졌다는 의미입니다. 온조가 계루부 고씨이고 제사가 계루부 고씨라서 아도 계루부 고씨가 된 것입니다. 신대왕은 태조왕의 아들인데 신명선제의 아들로 키워졌기에 해석을 바꾼 것입니다. 호동이 낙랑공주를 만나고 낙랑국을 습격하고 낙랑공주가 자살하고 호동이 자살하는 시기는 각각 다르지만 시기별로 정리된 자료가 없습니다.
그 사이에 위화라는 딸도 낳은 것으로 보입니다. 낙랑공주가 북과 나팔을 깨뜨린 것은 호동에게 그만한 대가를 약속받았다는 뜻입니다. 호동이 낙랑공주에게 혼인하겠다는 것은 자신이 임금이 되면 낙랑공주를 황후로 삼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반복하여 말하자면 자면 고구려에는 황후가 될 수 있는 계통이 따로 있었습니다. 호동이 대무신왕의 후계자로 되기 위해서 주몽과 유리의 남자인 자손이라는 사실만 갖춰져 있었습니다. 주몽이 말한 후계자 조건, 현명한 자, 이는 국가적인 공로로 평가되는 경우가 다반사였으며 이 때문에 낙랑을 정벌한 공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소서노가 말한 주몽, 구태, 소서노의 공동 자손인 적통인 여자를 맞아들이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최리의 딸 낙랑공주가 여기에 해당한 것입니다. 최리가 형공주의 둘째 아들입니다. 형공주의 남편은 주몽의 아들 작태자이고 보절태자와 같은 해 태어났습니다. 형공주는 유리명왕과 아이보의 딸입니다. 낙랑공주와 오후는 같은 레벨이지만 낙랑공주는 종실에 속하고 오후는 공경에 속합니다. 당시 낙랑국은 고구려의 속국이었는데 낙랑공주가 고구려의 황후가 되면 낙랑국은 인척, 인척이 되어 보호를 받게 됩니다. 낙랑공주는 낙랑국을 멸망하게 했지만 최소한의 명분을 갖게 됩니다. 낙랑공주와 오후와 같은 레벨의 여자가 고구려 내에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본왕에게 당한 최인, 최인의 어머니 니만이 모본왕을 죽인 보도의 주인이었습니다. 최인의 어머니 니만도 최리의 딸이고 오후와 어머니가 같은 여자 형제라든지 사료에는 등장하지 않는 여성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제산사는 대무신왕의 아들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형제와 후계자 경쟁할 일이 없었습니다. 낙랑공주가 낙랑국을 바쳐 호동을 후계자인 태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만 호동이 다른 여자와 바람 피우고 황후로 삼으려 한다는 이간질을 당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낙랑공주의 자살을 오후가 호동의 잘못으로 몰아가고 호동은 오후의 잘못을 드러내지 않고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당시 호동은 아버지 대무신왕에게 적통인 여성과 혼인을 강제당하고 있어, 강제당하고 있었습니다.
호동의 사망 당시 서기 육십 년, 대무신왕 오십칠 세, 오우 사십육 세, 제사 삼십구 세, 호동 이십팔 세, 해우 이십일 세. 자녀를 생산하기에 대무신왕의 나이도 많았고 나이도 많았습니다. 부모 어느 한쪽이라도 어려야 가능성이 커집니다. 오우는 적통인 여성으로서 아들 해우가 잔인하고 불초함으로 호동과의 사이에서 적자를 낳아 대를 잇고 싶었습니다. 어떻게든 태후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호동은 계모인 오우와 혼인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호동은 계모인 오우의 잘못을 알고 있었습니다. 해우보다 선순위 적자인 대태자를 사망하게 한 것, 또는 적통인 여자였던 낙랑공주를 자살하게 만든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호동이 오우의 잘못을 고하면 오우가 죽게 될 것이라는 탄식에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해우 역시 잔인하고 불초한데 다스릴 어머니까지 없으니 폐, 폐위가 확실시되었습니다. 해우가 폐위되면 고구려 후계자 구도가 초기화되어 동생들이 서로 태자가 되려는 싸움이 시작되고 이 때문에 아버지 대무신왕이 괴로워질 것이므로 스스로 죽은 것입니다. 이전에 제사는 호동의 딸 위화를 아내로 삼았습니다. 모본왕이 즉위하여 제사의 아내 위화를 거두었습니다. 보위를 넘볼 수 있는 싹을 자르기 위함이죠. 위화는 호동의 딸이므로 어머니는 낙랑공주이겠죠. 모본왕은 또한 종실과 공경의 딸 일곱 명을 거두어 후궁으로 삼았습니다. 종실의 딸을 취함은 자신을 제외하고 누구도 적자의 지위를 얻지 못하게 하여 자신의 지위를 공고히 함이고, 공경의 딸을 취함은 제사를 옹립하려던 공경의 손발을 묶고자 함입니다. 호동이 낙랑공주에게 황후로 삼겠다고 하였는데 황후의 조건을 갖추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제사가 즉위하여 호동의 딸 위화를 황후로 삼은 이유일 것이다. 궁의 어머니 호화를 황후로 삼은 것은 같은 연유일 것입니다. 에이아이 음성으로 제작한 강의를 들을만 하셨는지요? 더빙이 조금 빠르다는 느낌이 있는데 공부하면서 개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모본왕의 기행과 제사태자의 아들 삼형제에 대하여 강의하겠습니다. 내용이 길어지면 두 편으로 나뉘어 질 수 있습니다. 제사태자를 신명선제라고 하는데 광개토왕 때 국조왕으로 봉해졌습니다.
그의 아들 궁은 태조왕, 수성은 차대왕, 마복자 백고는 신대왕이 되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초기 편년에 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남당유고 자료만으로 한국 고대사 초기 편년 완전 복원은 불가능합니다. 일본 왕실 서릉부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한국 고대사 사료가 남아있다면 왜곡되어 있더라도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대가야와 금관가야의 계보와 편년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이병도 박사가 고구려는 태조왕 이전, 백제는 고이왕 이전, 신라는 내물왕 이전을 신뢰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 이 시대를 기점으로 고대 국가가 성립했다는 학계의 통설은 어불성설이죠. 삼국사기 초기 기록 불신론을 주장하며 하며 해당 편년을 쓰는 바보들, 삼국사기 편년이라고 각주라도 해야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